할로. 자, 이 주 만에 격리가 끝났습니다. 그래서 제가 격리 끝나자마자 할 것은 바로 뭐냐면은 일단 보여드리죠. 여기가 지금 계단이거든요. 제가 이, 거기 이사 가기 전에 여기다가 자전거를 여기 묶고 갔었나? 했었거든요. 여기다 두고 갔는데 돌아오니까 어떤 개 쌔벼갔어요. 일단 제 가까운 데부터. 이거는 영, 유튜브 각 뽑으려는 게 아니라 그냥 제 자전거 찾으려는 거니까 오히려 일찍 끝날 수도 있어요. 여기 없고요. 자, 여기에는 없고요. 여기도 없네. 여기 있을 수도 있겠네. 이거 아니고, 저거 아니고, 저거 아니고. 여기서 비슷한 걸 찾았다 이 말이다. 이, 이, 칠, 공.
Nope.
맞지? 이거 아니고. 육, 구, 구.
뚝배기.
뿐이지 뭐. 보자. 이, 오, 이, 이.
Nope.
하, 제가 제 엄청 비슷한 자전거 찾아서 비밀번호 다 대봤는데 안 되는, 안 됐습니다. 근데 그 이유를 알겠어요. 자전거 소유자라고 하고 다른 사람 이름이 적혀 있더라고요. 그분에게 죄송하지, 죄송합니다. 아, 저 누가 쌔벼갔는지 어디 있는지 밝혀내지도 못했어요. 아, 누가 쌔벼갔노. 아, 진짜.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. 그럼 이만.